어? 버그인 거 같은데? 어쨌든.
全艦、索敵範囲を拡大。
아씨, 뭐 이런 버그가 다 있어, 이씨.
敵を 探せ。
이제 여긴 단발인데 지금 여기 뭉쳐서 쏘기야. 베네치아 피 왜 저래? 쟨 또 저걸 왜 맞아?
指定エリアを占領するのだ。
넌 또 그걸 왜 맞아? 지금 여기 있으면 안 돼. 여기 스팟 해줘야지.
ありがとう。この借りは覚えておこう。
지금 아군들 다 빠졌잖아. 그냥 놀 거면 여기도 놀아야지. 좋아요. 아, 이게 이제 어뢰 표시가 버그가 있네.
私が相手してやろう。
아니, 단발 아니야? 단발 아니야? 맞을라나?
全艦、目標に攻撃を集中するのだ。スモークを展開。
돌았네.
スモーク展開完了。
돌아서 맞았어. 어휴. 돌아서 맞았어.
敵戦艦撃沈。
これが霧の戦い方だ。
私たちの艦隊が優勢だな。霧も甘く見られたものだ。うん。戦場に火災が発生。消火を任せる。スモークを展開。大丈夫だ。
아, 이렇게 단발을 좋아해.
ナノマテリアルによる修復が完了した。
야, 잠깐만, 너 직진하니? 이럴 땐 그냥 뭉친 걸로 쏴요. 이렇게 하면 잘못하면 한 번에 그냥 다 안 맞아, 어뢰들이. 지금 뭐 이거 결과론 쪽으로 가가지고 맞고 있어서 뭐 문제 없는 거냐 할 수 있는데, 불 붙었으면 상부에다 철갑 쓰고 철갑들이 더 잘 들어와.
敵戦艦を撃沈。目標に攻撃を集中するのだ。私の行動を援護しろ。
소나를 지금 왜 켜?
スモークを展開。
연막에다 어뢰 좀 쏘지. 걸리네.
スモーク展開完了。
응? 아, 아니구나. 연막이 들 깔렸었구나. 이럴 때, 아이씨, 이럴 때 여기다가 어뢰 한번 쏘면 되는데. 연막 속에 있는 구축함 맞을 수도 있다고.
褒めてやろう。見事な戦い。
세냥은 왜 죽었어? 뭐야, 짜파앱은 또 저 반대편에서 왜 죽었어? 여기 이제 봐야, 쫙 빼야 돼 이제.
아니, 쫙 빼야지. 연막 10초밖에 안 남았는데 이제 그냥 확 빼야지. 왜 안 빼? 응? 응. 걸리잖아. 뭐 항모 저기 있냐? 어뢰를 안 쓰네. 어뢰 좀 이런 데 쏘면 되는데. 어뢰가 아무리 짧아도. 매사는 또 왜 던져?
スモークを展開。
여기서 딱히 깔 이유가 없는데? 딜을 별로 그렇게 많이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スモーク展開 完了。
차라리 이 뒤 섬 뒤로 가지. 지금 이러면 나중에 연막을 못 써. 연막이 후달려가 뭐냐 개수가 딸려가지고. 지금 이럴 때 꼴티가 여기로 오잖아. 어뢰 사거리 짧아도 그냥 쏘면 돼요. 그냥 오는 거 봐가지고. 가이드선 봐가지고. 예. 그럼 이거 어뢰 사거리가 짧아도 얘가 오는 그 속력이 있어가지고 도중에 맞을 수가 있다고. 그 어뢰를 안 써. 지금 오잖아. 지금 뭐야 8km. 이제 직진해가지고 이제 8km까지 올 거 아니야. 이럴 때 써야지 어뢰를. 지금이야 뭐 피가 없어가지고 죽어가는데 저게 그냥 여기까지 올 수가 있다고. 피가 많았다면. 쏴서 나쁠 건 없어.
우리 아사시오쿤 어디까지 가? 연막 끝나면 움직이네. 끝나는 시간에 맞춰서 천천히 움직여줘야 되는데. 뭐야, 아사시오가 모가미 잡았어. 뭐냐? 지금 여기서 이제 여기서 멈춰가지고 쏘면 된다고. 어차피 저거가 지금 뭐냐, 어? 아타고랑 가스코녀가 이렇게 서로 주고받고 있어가지고 피탐 되니까 하고 있네. 반대편 또 막았네? 항모가 잘해주고, 아예 전대가 잘해주고 있구나 저기서. 아유, 아사시오 죽었다. 아, 카게로가 위로 갔구나. 이제 계속 여기서 딜하고.
全艦、索敵範囲を拡大。敵を探せ。
인도미터블 와줬네. 이제 뭐 저기도 뱅가드 구워지다가 포탄 맞고 죽을 테고. 포탄이냐 폭격기냐? 맞고 죽었고.
敵戦艦を撃 沈。
이제 그냥 머리 밀어도 돼.
私たちの艦隊が優勢だな。霧も甘く見られた ものだ。
바로 쭉 밀어주네 가스코뉴가.
大丈夫だ。ナノマテリアルによる修復が完了した。うん。戦場に火災が発生。
어휴.
消火を任せる。